그래가지고 우리가 막 데모하니까 용역을 동원해가지고, 어? 깡패 놈 다섯 놈을 말이야 딱 문지기 지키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오지도 못하고. 이게 말이야 될 수 있는 거. 우리 총회 역사상 백 회 처음이에요. 예? 내가 지금 주일날 이 정도 얘기하는 겁니다. 이래가지고 말이죠. 어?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앞으로. 그리고 자기들 버텨봐야 금년 십이월 십삼일이면 만기예요. 이사 등록도. 그리고 지금 혼내는 소리가, 어? 우리는 총회에서 해임시켰으니까 우리 사표를 왜 받냐고. 아, 사표를 내야 이사를 구성할 거 아닙니까? 지금 네 사람, 네, 네 사람은 지금 넷이에요. 다섯 사람은. 이 양반들만 안 내가지고 이렇게 속을 새기는.
자, 장로님.
또 그것 꺼내요?
잠깐만.
아, 가만있어, 나 얘기해.
목사님, 죄송합니다.
아, 가만. 예.
아, 발언 중에.
예.
저거 왜, 저, 저 찍고,
아, 우리, 우리 저 정, 우리 비상대책위원회 홍보부장이에요.
예.
홍보부장.
저거 좀, 저, 좀 설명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.
예. 말씀해요.
허락 받고 찍으세요.
지금 굉장히 지금
이봐,
그냥 무조건 찍지 마세요.
찍고 녹화하는데,
장로님 왜 찍어? 그러면 당신은 왜 찍어?
그게 굉장히 지금 저것을 해야 됩니까?
이게 기독교 하잖아요.
법적으로 나 저 모르겠습니다.
아니, 우리 이번에 기독 공부에는 실리려고 해요.
아, 그러면 아니야. 왜 법적으로 하겠어요?
이번에 교회 다녀간 거 다 실리려고 해요.
제가 설명을 하죠.
이제부터는 홍보합니다.
예, 예. 그 설명 좀 하시고, 허락 받고 하시죠.
음. 이제 그만 찍어.
법적인 문제는
예. 예, 예.
에, 당사를 잘 모르겠습니다만은
예, 예.
우리 전국의 목사예요.
이것은 우리 에, 가입자들, 수급자들에 대한 운명적인 아니 운명적인 아, 장로님
예, 예. 아니, 그거 말씀하실 거 없이요. 카메라를 왜 찍어야 되고 저, 저들한테 하는지
우리가
제 말을
그것만 설명해 주시죠.
찍으라고 한 거 아니에요.
예, 예.
오셨으니까, 오셨으니까 찍는 거죠.
예.
안 오셨으면 안 찍죠.
아니, 이제, <laughs> 예.
아, 제 말 들어보세요. 생명에 관계될 정도로 중대한 사건입니다.
예, 예, 예.
중대한 사건을 현장감 있게 사진을 찍어서 우리 가입자들의 그야말로 목숨 걸린 그분들에게 보고도 해야 되고, 이걸 가지고 우리가 악용을 해서 안 믿는 데다가 악, 그건 아니니까 장로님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놓고 하세요.
예, 이제 그만 찍어, 이제 그만 찍어.
자, 장로님.
오케이. 자, 신경 쓰시는 게 그만 찍고.
예, 이제 목사님 말씀하셔도 됩니다.
아, 그래서, 그래서 지금 우리 욕은
이제, 예, 예, 예.
예배 시간 다 됐는데 들어갑시다.
그거예요.
열한 시인데 열한 시 시간
아, 어, 예,
예배 시간이 됐으니까 예배 드리고.
이따 끝나고